재미있는 활동을 위해서 반죽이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우리 친구들 조금 기다려줄 수 있죠?
해동된 반죽은 잘 으스러질 수 있어요. 선생님처럼 손에 힘을 주고 반죽을 주물주물 해주다 보면 말랑말랑한 반죽이 완성된답니다. 반짝 친구들 안녕! 오늘은 알록달록 반죽으로 재미있는 오감놀이 함께해요. 오늘 함께할 친구를 불러볼까요? 친구야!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소복이 왔어요.
소복아 안녕. 오늘 소복이 기분이 좋아 보이네.
선생님, 설날이 되면 제가 한 살 형님이 된대요.
맞아, 맞아. 우리 친구들도 소복이도 멋진 형님이 될 거야.
이야, 신난다. <laughs> 선생님, 그런데 어디서 고소한 냄새 나지 않아요?
정말? 소복이 말대로 고소한 냄새가 나네. 소복아, 선생님이랑 알록달록 반죽으로 조물조물 예쁜 마음을 빚으러 가볼까?
좋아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손 깨끗하게 씻고 만나요.
쌀반죽을 탐색해보았다면 이젠 달콤한 떡을 만들어 볼까요? 동글동글 반죽을 만들어준 후에 반죽에 구멍을 만들어준 다음 반죽을 얇게 만들어주면 짜잔! 그릇 모양이 됐어요. 반죽 그릇 속에 고소하고 달콤한 참깨소를 넣어줄게요. 참깨소가 나오지 못하도록 반죽을 오므려주세요. 알록달록 반죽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준 후에 떡반죽을 찜기에서 15분 정도 쪄주면 우리 친구들이 만든 예쁜 떡이 완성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알록달록 떡반죽으로 예쁜 떡 모양 만들어봤나요?
소복이 정말 재미있었구나? 아쉽지만 이제 반짝 친구들에게 인사할 시간이야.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아.
우리 예쁜 소복이도 새해 복 많이 받으렴. 설 연휴 동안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다음에 만나요.